자, 미스터 강남 이백이십팔 렙 전직 대남이고요. 소지금 칠백만원, 신용등급 백, 전장금액 사억 구백만원 있습니다.
哼，来吧。
자, 이형님인데 호선 인형이네? 자, 한번 좀 쭉쭉 볼게요. 오잉? 자, 태왕투구, 어, 태갑투, 변공명, 호선 인형, 대육선 가락지 싹, 그리고 반고 목걸이 이 강, 반고 귀걸이 하나 있고요. 외변은 없고, 백칠십구 개발서, 형인의 부적, 해갑에다가 기태, 해갑 기태,
이게 바로 저의 가문이죠.
하늘에 큰 별이 보이네요.
이백 음양사 기태, 백팔십 흑룡차, 어, 개조가 아니고 그냥 흑룡차네요.
육십사 개로 경계를 알 수 있.
可以帮我买一把散弹枪吗？
백칠십육 페르난도,
叫我吗？
이백일 유방,
叫我不会让你看到我所有的实力。
백구십육 맹호, 바람의 대흑천 의복 하나, 불기 또 하나, 도발부도 있고요. 음.
我不会让你看到我所有的实力。
백구십오 각성 내공, 각성 내공 있네요. 봉황수 하나.
창을 바깥에
뭐 템이 좀 이렇게 여러, 여러 가지, 어, 베리에이션이 좋네. 백팔십일 김유신,
제수부위를 아는
이백일 짐꾼. 와우, 나이키 끼고 있네. 크, 역시 멋을 아네. 깃대셋, 어, 짐꾼.
아직 꼬마라고 놀리지 말아요.
이백 염력사, 신현 양복장, 그리고 용병 하나가 비어있어요. 그리고 주머니는 뭐 이렇게 특별한 캐시템 같은 건 안 보이고, 일치다다, 지천장, 지천장을 먹고 계시네. 지천장도 드셨고, 도발부에다가 신단 이, 이십이 남은 거, 그리고 대장군 요대, 군화, 어, 잔치상 정도, 그리고 물정 중급 있고요. 없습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어, 본캐 온라인을 하신 것 같아.
哼，来吧。
내가, 내 생각에는 본캐 온라인을 한 게 아닌가 싶은데, 일단 광탄 치유는 없고, 자, 일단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인데 여기서 격수가 본캐 이백이십칠이고요. 현재 사냥터는 얼음개, 얼음개 본캐가 이백이십칠 호선인데, 어. 장투조합은 개 발섞어, 개조 발섞어, 흑룡차, 페르난도, 김유신, 맹호, 각성내공, 고조 유방. 그러니까 총 일곱 마리에다가 지금 손병 다 드셨고요. 손병 내장 다 드셨고, 지금 세계 일주도 끝난 상황에서, 어, 신등 백 찍었고, 자본은 사억 있다고 합니다. 자신 생각하는 문제점은 호송딱을 하려는데 플레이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목표는 신수를 만들고 싶습니다라고 하네요. 얼개는 내가 근데 일단 얼개는 좀 아닌 것 같고, 육전 좀 갈게요. 육전 가가지고 근원은 얼마냐?
백호군은 오백만 원, 오백이십만 원, 주작 육백, 청룡 육백오십, 기린이 팔백만 원에 있는데 십 년의 정수는 얼마일까? 십 년의 정수 천, 이천이백사십만.
영 번 부대 삼 번 부대 영 번 이 번 부대
아, 그렇네. 생각보다 잘 안 죽는구나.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예전에는 해태상단이라고 있었는데 해태상단이 이제 초, 초보자 지원 상단으로서 괜찮은 상단이었는데 저기가 이제 사라지고, 그 외에, 아, 근데 여기 조금 빡시다. 죽네. 애들이 죽네. 아, 잠깐만. 목마 퀘스트가 깨져 있나? 왜 퀘스트 깨졌... 쓸라나? 안 깬 것 같은데? 안 깼네. 여기는 못 가네.
영 번 삼 번 부대 영 번 이 번
잊지 말고 당신 정말 강한데.
영 번 이 번
야, 호선 잘 잡긴 잘 잡는다. 십칠 초 컷. 나쁘지 않은데?
영 번 부대 삼 번 이 번 영 번 이 번 부대
잊지 말고 당신 정말 강한데.
아,
잊지 마 당신
두 부대가 마나 회복 없이 딱 잡히네요.
영 번 삼 번
한 방당 구천이 뜨죠, 여기는.
영 번 이 번
지천장 때문에 그런가? 잘 잡히는데?
영 번 이 번 부대
애송이에게,
성호 왜 사람이 없냐?
애송이에게,
잘 잡히는데? 형님 어떻게 된 거죠?
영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냥하는 방법 몰라서 그런가 봐요.
영 번 이 번 부대 영 번 이 번 부대 영 번 이 번 부대
야, 손 범위 진짜 개해자다.
애송이에게.
음, 큰 맵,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효율이 잘 나오는 건 아닌데, 음양사 랩이 낮다 보니까 그렇게 효율적으로 나오는, 잡히는 건 아닌데, 자, 그러면 다시 넘어가 봅시다. 말레 음양사 지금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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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해놨는데, 어, 다 지울게요. 다 지우고 일단 호송딱 존버해서 만렙 음양사 구매하시고요. 돈 모아서 현무 또 호송딱 기린 구매 후 넣고, 마지막 송의 사냥 일 뇌전주 중앙 돌벽 아래 주바 호선으로 두 부대 정리. 이후 사 초마다 하는 거는 제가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시작하면 뇌전주 쓰시고요. 시작하자마자 뇌전주 돌 보이시죠?
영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돌 아래다가 주박을 씁니다. 그럼 여기다 주박을 뿌리지.
이 번 부대, 영 번 부대, 이 번 부대,
그리고 사 초마다 뇌전주 한 부대 쉽게 사용해 주시고요. 뇌전주가 끝날 때쯤에 뇌전주 한 번 더 한 부대 정리하고 반대편 부대에 때립니다.
영 번, 이 번 부대,
그리고 뇌전주 또 끝날 때쯤에 뇌전주 한 번 더.
영 번, 이 번 부대.
안 죽었네.
애송이에게.
그리고 퇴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거는 정리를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릴 거거든. 나중에 유튜브에 한번 궁금하시면 한번 오시고요.
고은음님 추천 감사합니다.